네. 어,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도 한번 읽어봤었는데 참 읽을 때마다 네. 이게 잘 안 읽는 본문 중에 하나라서 이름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일 장 이십 절부터 사십칠 까지, 사십칠 절까지의 본문이죠. 이 본문은 다윗 왕 주변에 참 있었던 용사들, 그리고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과 업적이 기록되어 있는 본문입니다. 이 본문을 언뜻 보면은 단지 역사적 기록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누구의 누구의 아들이며 또 어떤 일을 했고 또 몇 명을 죽였다라는 이런 식의 이름의 나열처럼 들려질 수도 있지만, 이 본문은 단순한 명단이 아니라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된 사람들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다라는 것, 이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은 지도자 곁에는요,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중요한 말씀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또 그 뜻이 무엇인지를 함께 묵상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묵상할 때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자를 잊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자를 반드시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 절 이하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표현 중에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세 명 중에 우두머리라. 그 세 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세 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니. 이건 단순히 사람을 비교하는 그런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충성과 그 사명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그가 한 일들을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십 절에 보면요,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삼십 명 중에 우두머리가 되어서 창으로 삼백 명을 죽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이십이 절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의 용맹, 그 용맹이 나옵니다. 그는 모압의 아리엘 두 사람을 죽였고 또 사자와도 싸웠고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의 그 창을 빼앗아 그를 죽였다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충성된 자들의 그 이름, 그가 무엇을 했는지 이것을 명확하게 기억하시며 또 그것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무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책에는요, 충성된 자의 이름이 기록된다라는 것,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이 시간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또 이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예배를 섬긴다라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는요, 이 일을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를 위한 그 수고 헛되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우리 어제 주일이었습니다. 모두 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수고가 헛되지 않다라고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고를 반드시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훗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이런 메시지를 분명히 들을 겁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라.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리라. 이렇게 칭찬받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이 일은 절대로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로 그렇게 부름을 받았지만 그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요, 그를 도와준 용사들이 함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육 절부터 끝까지 보면 수많은 이름들이 나오죠. 참 잘 안 불려지는 이름이기에 참 읽기도 참 쉽지 않은 이름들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요, 자신의 이름이 드러나기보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각자의 자리를 지켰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모습도 동일합니다. 교회도 동일하죠. 교회는요, 담임 목사님 혼자서 운영하는 교회가 아니죠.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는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또한 봉사하는 손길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또한 작은 하나님의 나라를 그 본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 바로 이 교회에 나타나는 것이죠. 여기 계신 모든 한 분 한 분이 오늘날 다윗의 용사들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찮은 분이 없습니다. 교회 청소하시는 분, 차량 봉사하시는 분, 또한 끊임없이 기도하시는 분, 모두가 하나님의 일꾼임을 모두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공동체는요, 하나님 나라는 한 사람이 아닌 모두가 함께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나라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요, 충성에 따르는 그 희생 또는 그 생명을 걸어야 될 그 충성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십 절에 아비새는요, 삼백 명을 창으로 죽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그 일을 행하기에 자신의 목숨을 걸어야 하는 그런 어, 충성이 따라왔다라는 것입니다. 브나야도 동일합니다. 자기보다 너무나도 큰 애굽 사람과 싸워야 하는데 얼마나 두려울까요? 그래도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자신의 생명을 다해 충성을 다해서 싸운 이야기입니다.
이십사 절에 이렇게 합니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이런 일을 행함으로 세 용사 중에 이름을 얻었다. 위대한 업적을 세웠다는 것이 아닙니다. 순간순간의 위기의 순간에 두려움을 무릅쓰고 하나님 나라와 그 지도자 다윗을 위해 생명을 다해 충성하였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간다라는 것, 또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저 편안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싸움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위기와 그리고 때로는 생명을 걸 만한 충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그렇게 생명을 걸고 충성을 다해 싸워나갈 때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분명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싸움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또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때, 이웃을 위해서 그 사랑을 베풀 때, 때로는 우리가 참 지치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겠지만 그것이 우리의 선한 싸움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며 그 싸움에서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오늘날의 영적 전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싸움을 반드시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 이름을 기억하셔서 상 주시는 이심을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 이름들, 당시에는 세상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그리고 다윗과 함께 충성했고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성경에 남겨주셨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이름 또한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동일하게 귀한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눈물과 헌신과 그 기도와 수고를 반드시 기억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말씀이죠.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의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늘 하루도 믿음으로 충성하며 이렇게 다윗의 용사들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기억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나의 자리를 지키며 또한 나의 싸움을 싸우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주님 깨워주시며 또 주의 말씀 앞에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윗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충성했던 그 이름 없는 용사들처럼 우리도 각자의 그 자리에서 충성된 주의 군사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구도 알아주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수고를 기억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작은 일에 신실하게 섬기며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삶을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 혹이나 피곤하고 지친 마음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을 붙들어 주시고 그들에게 위로와 새 힘으로 하나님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시며 또 하나님을 향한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기억과 그 상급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잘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